네. 너무 맛있겠다.
그니까.
아, 먼저 먹어본다.
어, 먹어봐.
아,
나도.
아, 어때? 바리스타죠.
아,
<laughs>
자, 가자.
오케이, 이거까지 챙겨가야지.
어,
일단 이 똥머리를 하면 나중에 머리를 풀잖아?
어, 음.
그러면 머리가 꼬불꼬불꼬불꼬불 이렇게 된다. <laughs> 그러고 나서 얘를 이렇게 톡 쓸면 짱 예쁜이 된다.
어. 알았으니까 가자.
<laughs> 알았다고.
여보, 가자.
됐다.
응. 이제 잘 나온다.
이게 왜 잘 나오는 줄 알아?
햇빛 때문에?
맞아, 자연광을 받아서 그래. 이거 진짜 조금 딱딱하다.
먹어봐.
부른다.
<laughs> 나 줘봐.
<laughs> 싫어, 내가 먹어줄게.
어.
한번 먹어볼게. 음, 막 먹으니까 딱딱하지 않다.
그래? 나도 한 입만.
어, 잘라서 줄게.
어.
음, 맛있어.
그래.
약 사백 미터 앞 시속 오십 킬로미터 과속 신호위반 단속 구간입니다. 오른쪽 방향입니다.
<laughs> 잘해.
빵빵 뚫리니까 짱 예쁘다.
약 삼백.
첫 번째 휴게소. 가자! 첫 번째 휴게소는 홍천 휴게소입니다. 아, 간식을 뭐 먹을까요, 오빠? 생각해보셨어요?
호두 과자요.
아이고, 아이고. 일 인 일, 일 인, 일, 일 인 일 간식이에요?
안 돼, 안 돼. 아니요.
그런데 왜 마음대로 정하세요?
어, 아, 후, 아, 후보라고요, 후보.
난 호두과자가 먹고 싶지 않은데요? 후보?
네.
내 후보는 핫바 통감자.
통감자로 가시죠.
통감자?
네.
핫바는 싫으세요? 핫바가 탈락한 이유는 뭐죠?
먹고 싶은 거 드세요.
자, 간지템을 장착했습니다.
오. 미니 츄러스 하나랑 실속으로 하나 먹을까?
어. 실속이 이거다.
어, 이렇게 하나 먹자.
츄러스 하나, 통감자 하나?
오케이.
핫바보다 츄러스야?
음.
알았어. <laughs> 내가 어떻게 먹는 거라 그랬지? 일단 설탕을 뿌리고 감사합니다.
어, 츄러스도 살짝 뿌려줘.
어?
설탕.
츄러스도 설탕?
어. 그렇게 많이 뿌려?
아니, 여기 속에다가 담아주는 거야. <laughs> 너무 맛있겠다. 그치?
음.
맛있겠지?
아. <laughs> 내가 잡아줄게. 하나 줘.
하나 잡아줘.
음. 자, 차에 가루 흘리면 어떻게 되는지 아시죠?
음, 아, 괜찮아요. 청소기가 있으니까요. 안 돼요?
안 돼요.
큰일 나요?
네.
알았어. 그럼 어떻게 먹지? 이렇게 손으로 받치고 이렇게 먹으면 되지.
알았다.
<laughs> 자, 이제 먹을 준비를 좀 해보고.
음.
대박.
아니, 아니 차에서 먹을 건데 가루를 이렇게 쌓아오면 어떡해.
자, 집을 공원에서 츄러스 에이에스엠알을 <laughs> 뭐라는 거야?
음.
얘는 한 입에 먹으면 되거든. 음.
음.
오빠.
음.
비율, 비율이 딱 맞아, 지금. 소금 설탕 비율이 너무 맛있어.
음. 이걸로 먹어요.
응. 응.
띠.
들은 거 아니야.
그럼 뭔데?
이런 거 아니야, 딸꾹질이야. 음, 맛있다.
음.
어,
음. 이건 진짜 맛있다.
음.
왜 그만큼 남겨놨어? 나는 요만큼 먹으라고 요만큼 남겨놨어. 다 드세요.
드세요. 이거, 이거 찍어 먹.
이거 찍어 먹어?
음, 음.
손에 있는 거. 짠. 남은 소금 찍어 먹기. 음. 아, 대박. 짱 신기해. 쉬어. 이거 진짜 맛있겠다. 아, 이걸 왜 불어 먹어? <laughs> 감사합니다.
음.
음. 음. 음, 음, 진짜 맛있을 것 같아. 음. 한 입에 다 먹으려고 그랬더니 꽤 많네. 짠! 음. 내가
음.
봤나 봐. 옛골 순두부 할아버지신가요?
대박.
비지가 들어간 거래. 진짜.
아, 여기 순두부 그거라서
어, 그거라서 그러나 봐. 비지 차도 있다.
우리 진짜 하나씩 하나씩 먹을까?
진짜 신기하다.
아침에 아메리카노 먹었으니까.
어, 좋아. 라떼 하나랑 슈페너 하나랑. 음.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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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무도 없어서 신났어.
Yes, yes, yes.
가자. 커피 나올 때 되지 않았나?
어, 근데 나오면 이걸로 진동 진행할걸?
그런가?
네? 음. 이건 사장님이 섞어서 먹어도 되고 그냥 먹어도 된다고 했고, 얘는 쿠키를 먼저 먹고 크림 조금 먹고 이렇게 첩첩첩 먹으라고 했거든.
음, 음.
이거 쿠키 그럼 내가 다 먹어도 돼?
아니, 밥만 먹어야지.
다 먹으면 안 돼.
안 돼.
알았어. 얘는 손으로 먹는다.
음.
이렇게 떠서. 음.
음, 맛있어, 오빠. 크림이 진짜 맛있다. 기다려봐. 이렇게 한번 먹어볼까?
응.
뭐가 다른지 한번 먹어볼게. 얘가 아까 뭐라 그랬지? 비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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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지.
섞어서, 어, 어, 맞다, 맞다. 어.
비지 커피.
음.
원래는 콩맛 난다.
진짜?
얘는 오빠, 얘는 그냥 아인슈페너 맛이야, 얘는. 어, 근데 얘가 찐이네. 이거. 약간 흑임자 커피 맛 난다. 그치? 콩맛. 맛있지 않아? 엄청 맛있어.
어, 이거 맛있다.
그치? 오빠, 어떻게 된 거예요? 여기 밑에 연유인지 시럽인지가 뭔가 가득 가라앉아 있어. 기다려봐. 음, 어,
음, 이걸 섞어 먹으라고 하고 이걸 그냥 먹으라고 한 거 아니야, 혹시?
아니야. 그럴 리가 없어.
맞는 거 같은데.
음, 달다. 원래 오빠, 우리가 국밥을 먹을 때도 처음에는, 처음에는 온전히 먹고, 그 다음에 반 먹고 나서 다대기 넣어가지고 풀어가지고 먹는 거야.
내가 볼 때 아저씨가 이거 섞어 먹고 이거 그냥 먹으라고 했는데 네가 지금 반대로 해가지고 지금 대참사가 난 거야.
반대로 한 거야? 아, 진짜 너무 좋다.
아니 근데 이게 눈 뭐라 그거야.
어. 오? 오, 오, 눈이다, 눈. 헐. 잠깐만, 이거 찍어야 돼. 일 주년 해가지고 기념 여행으로 온 건데. 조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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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용.